따이하, 안녕하세요, 다이니스트입니다. 오늘 저 옥상에 올라와서 이 장어 한 마리랑 그리고 소고기를 좀 구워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게스트로는 저희 룽TV 선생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한참 덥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날씨 좋은 날에 야외에서 저희 집 옥상입니다. 옥상에서 고기를 좀 굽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준비된 술은 좀 느끼함을 달래줄 여기 맥주 카스 두 캔과 그리고 모든 페어링 잘 어울리는 글렌피딕 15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저희 집 구조 옥상인데요. 좀 야외에서 이렇게 먹기 편하게 되어 있고 연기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서 주변 인근 여기 사시는 분들께는 큰 피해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자주 또 해먹어 봤고 주변 인근에 사시는 분들도 별다른 말씀도 없었고 사실 이 주변에서도 많이들 고기 구워 먹거든요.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해봤고 화력이 좋아서 그런지 장어가 좀 금방 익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고기는 저희 또 친구가 협찬해준 생일 선물로 준비한 소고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술 컨텐츠답게 오늘 준비한 술은 글렌피딕 15년입니다.
글렌피딕 15년을.
모두가 좋아하는 위스키죠. 그래서 먼저 한번 글렌피딕 15년 여기 페어링이 준비되기 전에 한번 미리 맛을 보고, 지금 airing이 좀 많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한 좀 거의 몇 개월 지났을 거예요, 따놓고. 그래서 airing 좀 잘 된 상태라서 맛을 비교해보고 나중에 페어링과 같이 한번 먹으면서 잘 어울리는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페어링이 준비되었으니까 일단은 젓가락과 위스키를 들고 먼저 먹기 전에 한 잔 드시고 나서 한번 시음을 좀 해볼까요? 크, 달다.
음,
너무 맛있네요. 이 야외에서 이렇게 고기의 풍경과 함께 글렌피딕 15년 너무 맛있네요.
아, 글렌피딕. 아,
자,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은데 고기 한 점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할까요? 저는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어 정도. 와, 진짜 부드럽다.
최고 최고.
와, 어, 탄다. 야,
이게 보십시오. 와, 기름이 자글자글. 이게 풍천장어거든요.
음,
자포니카 풍천장어 국내산입니다. 준비를 했고요. 이게 이제 무더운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기력을 좀 회복할 그런 시즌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좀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올 여름 무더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야외에서 준비한 글랜피딕 15년과 그리고 장어 그리고 한우 준비했고요. 이제 일요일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주말 즐겁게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월요일부터는 힘찬 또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다이니트였습니다. 꼬이면 되나? <laughs>
룽이었습니다.